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영준 쌤입니다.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개념 정리에 과연 어떤 말들을 적으면 되는지 한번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물론 이제 수열의 수렴과 발산에서는 그렇게 크게 많이 적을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마음을 보듬는 그런 말씀들을 좀 짚고 가도록 할게요. 그래도 이 짧은 문구이지만 요 문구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얘기거든. 어떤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사실 저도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이유도 한마디 때문이거든요. 사람은 그 한마디를 듣냐 못 듣냐에 따라서 인생이 천차만별로 바뀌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들을 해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그 말들을 들으시고 자신의 인생을 좀 더 윤택하게 만드는 그런 훌륭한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내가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 잘 모르겠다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친구들이 분명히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데 그건 아마도 내 자신이 주체가 되는 삶을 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삶을 살아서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남을 만족시키는 삶이 아닌 나를 만족시키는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인생이에요. 이 말은 뭐 제가 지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 건 아니고요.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혜민 스님이 지으신 책이죠. 거기 그 내용 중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문구를 발췌한 것이고, 그래서 이런 말들을 여러분들이 가슴 깊이 새기고 좀 곱씹어 보면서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잠시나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고요. 본격적으로 수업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우리가 처음에 배웠었던 것은 이제 수열의 수렴과 발산이었지. 수열의 수렴과 발산에서는 그 수열의 항을 일일이 나열을 해가지고 체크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문제 나와 있는 수열로 한번 해볼까요? 지금 2분의 1, 4분의 1, 6분의 1 이렇게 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면 수열은 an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2n분의 1이었을 것이고요. 왜 초점이 안 맞지? 2n분의 1이었을 것이고, 한번 이렇게 n에다 1을 집어넣어 버리면 첫째 항은 2분의 1이었을 것이고요. 그 다음은 4분의 1, 이해되시죠? 그 다음은 6분의 1, 이렇게 점점점 나갔을 거라고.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분모가 굉장히 커질 거란 생각이 들잖아. 그럼 결국에 계속해서 나가면은 0에 가까워지는 그런 느낌이 되겠죠. 이해되지? 그거는 약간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 과정을 어떻게 표현했었냐면 정확하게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N이라는 항의 번호가 무한대만큼 커질 때 AN은 어디에 가까워지더라? 0에 가까워지더라. 이런 얘기였었죠. 맞지? 근데 이거를 매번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으니까 좀 더 간단한 기호로 표현해서 썼는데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호일 거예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뭐가 된다? 0이 된다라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an은 0으로 가까이 가고 있죠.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의 항번호가 굉장히 커질 때 an은 0이 될까요? 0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이게 지금 된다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안 된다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0이 안 됩니다. 물론 0인 경우도 있겠죠. an이 0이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거는 아주 소수에 불과하고 일반적으로 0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정확한 표현이에요. 그리고 특히 이 수열에서는 절대 0이 될 수 없어요. 선생님 0이 될 수도 있지 않아요? 아, 절대로 안 되지. 여기 지금 an의 모양을 봐. 2n분의 1이잖아요. n이 엄청나게 커져봤자 어떤 큰 숫자분의 1이 될 수밖에 없다. 그게 어떻게 0이에요? 에이 선생님, 아예 아직 뭘 모르시네. n이 지금 고정된 숫자가 아니고 n이 굉장히 커지면 분모가 굉장히 커지잖아요. 그렇지. 분모가 굉장히 커지지만 그거 분의 1이잖아. 분모가 굉장히 큰 숫자지만 그거 분의 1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0이냐고. 0에 가까워지는 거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지금 an은 절대 0이 될 수 없어요. 근데 왜 0이라고 썼어요? 는 잘못 쓴 거 아니야 그러면? 는이라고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는이라고 쓰는 게 맞거든요. 왜 는이라고 써야 되냐면은 잘 보세요. 극한값입니다. 배우셔서 알겠지만 이 극한값이거든요. 극한값은 잘 기억해 두세요. 이 함수의 연속성에서도 나옵니다. 극한값은 목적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목적지. 그러니까 지금 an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지금 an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2분의 1, 4분의 1, 6분의 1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0을 향해서 계속해서 달려나가고 있잖아. 0을 목적지로 갖는 거잖아요. 그럼 그 목적지를 쓰고 그거랑 같다라고 표현하도록 되어 있다니까. 극한의 정의 자체가. 그래서 여기 지금 limit라는 표현이 붙으면 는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an은 절대 0이 될 수가 없죠. 그건 어디서 알 수 있어요? 여기 정의에서도 나오잖아. 맨 처음 정의가 이 교과서에 있는 표현입니다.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n이 0이다 라는 게 아니라 0으로 간다는 얘기잖아.
여기 는이 아니잖아요. 이 는 안 된다고. 하지만 limit를 붙이면 는이 되는 거지. 아, 선생님 지금 말장난하는 게 아니라요. 함수 연속성을 가면은 지금 방금 제가 했던 이야기가 매우 소중하게 다가온다고. 특히 합성함수의 그 연속성을 판단할 때는 지금 이 이야기가 굉장히 소중하게 다가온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처음 배울 때부터 좀 제대로 가자라는 얘기죠. 그래서 반드시 이 말은 첨부를 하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갈 수 있도록 하고, 수열은 수렴하는 경우랑 발산하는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그 극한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이 여기 다 잘 보이는 거 맞죠? 극한이라고 하는 것이 수렴하는 경우가 있고, 제가 잘 봐야 되겠네요. 발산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렴하는 경우는 뭐 당연히 수렴하는 경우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수렴하는 경우는 제가 방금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리고 이제 발산하는 경우가 세 가지로 이렇게 나뉘는데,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진동으로 발산하는 경우, 이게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진동의 케이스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잘 보세요. 진동의 케이스 뭐가 있어요? 첫 번째, 뭐 이제 2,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2 이게 계속 반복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계속 반복되는 진동의 경우도 있겠죠. 그치? 그리고 또 어떤 거 있어요? 어떤 거 있어요? 1, 3, 1, 3 이렇게 똑같은 숫자가 반복돼도 이것도 진동이지. 근데 위에 거랑 밑에 거의 특징은 뭐예요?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계속 반복되는 느낌이고, 얘는 뭐야? 똑같은 숫자는 아니지. 두 가지 숫자가 서로 계속 교차돼서 반복되는 느낌이지. 근데 여기 밑에는 플러스만 계속돼 있는 거지. 굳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그대로 나오지 않아도 진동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아니면 어떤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도 있겠지. 1, 마이너스 2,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8 이런 식으로 가는 거. 그 다음 건 얼마겠어요? 여러분들 예측해보면 그 다음 건 16, 그 다음 거는 마이너스 32 이런 식으로 나가겠지. 어떤 얘기인지 이해되십니까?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바로 진동으로 바라보실 수 있다라는 얘기죠. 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랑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는 굳이 설명하지 않을게요. 그지? 이거는 뭐 여러분들 안 써도 다 알고 있는 얘기일 테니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가 중요해? 이제 진동인지 아닌지가 굉장히 그 애매한 케이스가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잘 봐봐. 요런 거 어때요? 1. 이것도 보이나? 보이네요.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4분의 1, 마이너스 8분의 1, 그 다음에 16분의 1. 이해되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마이너스 32분의 1. 이건 진동일까요? 아닐까요?
진동이라고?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계속 반복되니까? 이거 진동 아닙니다. 그지? 느낌이 딱 오잖아. 진동은 여기서 끝났는데 새로운 걸 여기다 썼다는 거는 내가 진동이었으면 여기 밑에다 이렇게 이어서 썼겠지. 진동이 아니에요. 얘는 수렴이에요, 수렴. 당연하잖아. 분모가 계속 계속 커지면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속 반복되고 있지만 0으로 갈 거 아닙니까? 그죠? 여러분들 진동은요. 진동은 발산의 일종이에요. 수열이 수렴해버리잖아요? 그럼 진동이 될 수가 없지. 진동은 발산에 들어가 있는 건데. 이해되지? 그걸 항상 머릿속에 염두해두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그 첫 시간에 배웠던 거는 요 정도로 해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문제는 근데 여기는 별로 풀 게 없어요. 이거 관련된 거보다는 이제 극한값 계산 들어가면은 좀 이렇게 많아지고, 좀 이렇게 지금은 그렇게 많이 풀 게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치울게요. 좋아요. 생각 나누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여기 옆에 생각 나누기 보이시죠? 수렴하는 수열 AN에 대해서 AN과 AN 플러스 1이 같다. 이거 지금 아까 내가 들었던 얘기를, 아까 제가 했던 얘기를 좀 잘 기억하는 학생이면은 매우 원활하게 문제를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AN과 AN 플러스 1이 절대로 안 같대요. 이게 계속 계속 그 다음 항이 달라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겠지. 그때 물론 이제 수열 AN은 이 지금 써 있는 거 그대로 가는 겁니다. 수열 AN은 뭐 한다라고 돼 있어요? 수렴한다라고 돼 있어요. 수열 AN은 수렴한다라고 되어 있고, 이때 AN과 AN 플러스는 절대로 같지 않습니다. 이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1, 요 두 가지는 뭐가 되는 거야? 아, 그렇지. 이걸 맞추란 얘기죠. <laughs> 이걸 내가 정답을 바로 써버리면은 너무 재미가 없잖아. 어떨까요? 이거 두 개가 지금 같겠어, 다르겠어? 당연히 같죠. 어? 선생님 왜요? 아니 선생님, AN과 AN 플러스는 분명히 다르잖아요. 그렇지. 그런데 이게 지금 이거 어떻게 같아요? 잘 보세요. 어차피 AN이 수렴한다라고 했지. 그러면 얘는 어차피 목적지를 쓸 거 아니야. 여러분, 그 limit가 붙어있으면 무조건 수렴하면 목적지를 쓰도록 되어 있는 거 아시죠? 방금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얘도 얘만의 목적지로 갈 거 아니야.
그지? 근데 항번호가 하나 차이 나도 어차피 n이 무한대로 가버리면은 얘나 얘나 아니 뭐야 얘나 얘나 똑같은 목적지를 향해서 갈 거 아니에요. 지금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의 경우에서 이건 이런 케이스지. 2분의 1, 4분의 1, 뭐 6분의 1 이런 식으로 가면 0으로 갈 거 뻔하잖아. 그거 알죠? 근데 이 수열이 4분의 1부터 시작했다라고 봅시다. 그러면은 좀 어디 다른 데로 갈 것 같아요? 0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차피 항번호가 하나 차이 나면은, 그러니까 얘를 뭐 이렇게 내가 지금 어떤 말 하는지 알 텐데, 지금 an 플러스 an과 an 플러스 1이 언제나 같지 않잖아요. 계속. 그지? 근데 이렇게 두 번째 출발해도 첫 번째에서 출발해도 둘 다 0으로 가잖아. 목적지가 똑같잖아요. 그럼 서로 같은 거지. 이해되지? 그래서 서로 수렴하는 수열이면은 이거 두 개가 언제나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뭐 이렇게 그 문제풀이로 많이 나오는 그런 단골 메뉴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풀이를 처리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아, 사고력을 키우는 수학 이거 한번 해보죠. 태준이가 다음과 같은 문제를 해결하였다. 이 문제의 색칠한 부분을 바꾸어 새로운 문제를 만들고 풀어보자. 그럼 태준이가 어떻게 풀었나 한번 볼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거 참 잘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면 좀 키워드릴게요. 태준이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지금 3이 됐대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은 무한대가 됐대요. 수열 an과 bn을 찾아라. 아, 그러니까 an과 bn이 무슨 연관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an을 적당하게 찾으란 얘기네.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극한값이 3이 나오도록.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한번 보세요. 지금 3이 나온다라는 게 느껴지시죠? 어떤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잘 모르면 n 대신에 1 넣어보고 2 넣어보고 3 넣어보니까 계속 여기 있는 건 미미해질 거 아니야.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러니까 나중에 3밖에 안 남겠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그리고 bn은 무한 들어가는 거 아무거나 쓴 거죠. Bn 뭐라고 했어? n제곱 플러스 1. 당연히 n이 커지면은 무한대가 될 거라는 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해되시죠? 그런 걸 찾으라는 얘기지. 근데 지금 3과 무한대를 교체해서 새로운 문제를 만들고 풀어보자 라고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럼 저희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종이를 아끼는 게 좋으니까 살짝 얘를 위로 올리면은 여기 지금 빈 종이가 또 이렇게 나와요. 여기다가 풀어도 되겠죠? 좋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처리를 해보도록 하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을 뭐라고 한번 해볼까요? 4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지? 자, 여러분들의 말을 들을 수 있으면 좀 한번 해보는데 뭐 여러분들은 다르게 하셔도 됩니다. 무한대로 갈 때 bn은 예를 들어서 요런 거 한번 해볼까? 마이너스 1과 1 진동 이렇게 가는, 그러니까 지금 수렴하지 않는 수열이죠. 요런 거를 한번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해야 돼. 첫째 항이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이렇게 가야 돼. 그럼 그런 수열의 일반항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어. AN은 뭐 간단하게 가죠. AN은 얘를 좀 꼬았으니까 얘는 그냥 가자고. 마음 편하게. 어떻게 하면 돼요? 4 더하기 그래, 더하기는 너무했다. 지금 여기 있는 거 너무 베꼈죠? 그렇게 하지 말고 빼기. 아유, 빼기. 문제가 많이 달라졌지? 4 마이너스 n분의 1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결국에 지금 n이 굉장히 커지면은 결국에 4가 될 거라는 게 느껴지시잖아요. an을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지? 그 다음에 bn은 지금 어떻게 가는 게 좋을까? 마이너스 1이 먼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1에 n제곱 이렇게 가시면 되겠네요. 뭐 이게 더 쉽네? 그럼 봐봐. bn을 1일 때는 마이너스 1 나오는데 2일 때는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 나올 것이고 계속 마이너스 1 플러스 1 진동되는 그런 느낌 이해되시죠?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 그죠? 그래서 AN과 BN 이렇게 문제 바꿔서 한번 찾아봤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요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나름대로 문제를 한번 바꾸어서 풀어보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파트로 넘어가기 전에 이건 했죠? 이건 아까 했어요. 진동하는 수열에 대한 오해해가지고 얘는 뭐라 그랬어? 진동하는 수열은 각항의 부호는 항상 교대로 바뀔 거야. 아니죠. 1313 아까 했습니다. 이것도 진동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부호가 항상 교대로 바뀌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되냐? 좀 키워봐야지. 진동하는 수열은 수열의 각항은 항상 교대로 반복할 거야. 항상 교대로 반복하지 않죠? 이렇게 점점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면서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점점점 커져나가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거지. 양수와 음수와 교대로 반복되어 나타나면 항상 진동하는 수열이야. 얘도 틀렸지. 얘네 셋 다 틀렸어요, 결국. 얘는 어떻게 돼? 수렴하잖아. 아까 했죠? 0이 한없이 가까워지면 수렴하지. 그죠? 기본적으로 발산이라는 것에 진동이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그지? 양수와 음수가 교대로 반복되어 나타난다고 해서 항상 진동하는 수열이라고 할 수는 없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아, 잠깐만, 나 이거 좀 조정하고 싶은데 나 여기 옆으로 좀 가고 싶어. 어떻게 가면 되지? 그렇지. 이렇게 가면 되네. 아, 근데 이렇게 이건 너무 좀 나의 스타일과 맞지 않는 좀 바보 같은 방법이지만 내가 한 번은 이렇게 넘어가도 될 것 같네요. 아주 딱 맞게 이 지금 점선 점선 이렇게 딱 맞게 됐으니까. 근데 그 필요가 없네. 수업이 끝났네요. <laughs> 여러분, 다음 시간에 극한값의 계산으로 한번 또 찾아뵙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물론 이제 첫 시간이고 이 지금 뒤에, 아 그래 뒤에 좋아 좋아 좋아. 아 이대로 끝내면 약간 좀 애석하지. 좀 이제 뒤에 가면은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뭐가 있냐면은 극한 문제가 있다고. 여기 중에서 이제 오늘 배운 것 중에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에서부터 우리가 다 못 풀고요. 아직 1번 문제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1번에 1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읽으면서 갈게요. 이거는 뭐 어렵지 않으니까. 모든 수열은 n의 값이, 뭐야, 이러면 안 되지. 잠깐만. 이럴 때 당황하면 안 돼. 당황하면 안 되고, 잠깐만. 그렇지. 됐다. 네, 죄송합니다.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찾아라. 모든 수열은 n의 값이 한없이 커지면 수렴하거나 발산한다. 어때요? 당연히 맞는 말이죠. 수렴하거나 발산할 수밖에. 지금 진동 있는데 진동도 발산이에요. 이해되지? 그래서 수렴하거나 발산하는 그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다라는 거. 아니 왜 자꾸 이렇게 되냐? 극한값이 두 개인 수열. <laughs> 여러분, 극한값이라고 하는 건 수렴할 때만 씁니다. 그러니까 지금 또 어떤 애들은 착각해가지고 선생님 1313 이렇게 가는 수열은 얘가 극한이 1로도 가고 3으로도 이렇게 계속 반복되면 1로도 가고 3으로도 가니까 둘 다 수렴한 1로 수렴하고 3으로 수렴하는, 그럼 이 극한값이 1이고 극한값이 3이에요? 아니죠. 이거 수렴이 아니, 이렇게 되는 것 자체가 발산이에요, 여러분. 발산은 수렴이 아니죠. 여러분, 극한값이라고 하는 거는 수렴할 때만 씁니다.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수렴한다는 얘기예요. 어떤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그래서 극한값이 두 개인 수, 이거는 전 세계 아무것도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이건 피타고라스가 와도 이건 없어. 무슨 말인지 알지? 절대 불가능한 경우다 이 얘기지. 3번서부터는 다음 단원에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쉽게도 우리 지금 많이 배운 것 같지만 1번에 1, 2번까지밖에 못 풀어. 3번, 4번, 5번은 다른 파트를 배운 다음에야 정복하실 수 있는 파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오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극한값의 계산이라는 파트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약속을 드리면서 요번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